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프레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, 소리 좀 줄이자. 네, 오늘 할 게임 카러플인데 캐릭터도 바꿨지. 거기에 카트로 바꿨어. 오늘 이 카트를 이제 시험을 해보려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저 카트 한번 시험을 해봐야 돼. 오늘 새로 나온 거야. 오늘 받았는 거야. 오늘 방금 1분도 안 됐어. 저거 스피드 카트거든? 빌리지 두개의 관문. 늘 쓰던 거에서 이걸로 바꿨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고. 스피드는 이게 더 나은 것 같다. 야, 이게 더 빠르다. 야, 이게 더 빨라, 더 빨라. 어우, 좋아. 뒤에 아무도 못 따라오잖아. 맵을 보니까 뒤에 아무도 못 와. 여기 앞인데? 신기록 아니냐? 그치? 맞지? 한 바퀴 38초. 뭐 거의 비슷해. 근데 속도나 그런 거는 전에 쓰던 거에 비해서 이게 더 좋다. 이게 더 빨라.
아, 이 카드 되게 좋다. 그렇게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컬러풀 컨텐츠 진행을 해봤는데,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